역주를 올려야 하는 이 구간, 대한민국 신현 선수는 어떤 역주를 펼쳐줄까요?
Oh, look at this! In third place, the slowdown having to catch Campbell, but it's Cnossen skiing off right now, but it's a battle between Soul, a very strong finisher, and Dmitry Loban from Belarus.
자, 1위로 뛰고 들어온 선수는 다니엘 크노센입니다. 그리고 뒤를 바짝 쫓아가는 102번의 콜린 카메론, 상위권의 치열한 승부가 나오고 있습니다.
What a finish, and now Campbell coming back on Cnossen, who may have gone a bit too late.
자, 4명의 선수가 모두 함께 나오고 있는 이 모습입니다.
Four off, and here comes Soul, a late finisher.
112번 아미르스 금메달리스트로 돌아옵니다.
Oh, what a finish here in our...
한 말씀.
남북 선수단 패럴올림픽에 참가해서 정말 한반도의 무궁화 대민족의 화이팅하는 그 모습을 유감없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선수단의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정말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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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평창 패럴림픽에 참가하는 남북 선수단 여러분, 정말 모든 어려움을 겪고 노력하는 모습을 저희들이 모두가 응원합니다. 남북 선수단 힘내시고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경기하는 것을 보여주시기를 바라면서 화이팅! 화이팅! 남북 선수단 화이팅! 남북 선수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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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두 명의 선수가 출발합니다. 콜린 카메론, 아론 파인.
Less than 7 seconds behind. Here we go. Our final two starters, Dmitry Loban and Taras Rad. And as you can expect, if you base it on our first semifinal, a lot of action happened right after that first climb. And here we go. And Cnossen making the move now. Colin Campbell trying to stay in contact as they make their way.
오늘 진실의 소리 우리 신문의 시민 기자단 위촉식을 하려고 왔습니다. 오늘 참 와서 보니 감회가 깊습니다. 저희는 1990년도 한라에서 백두까지 보이는 장애인의 모습이 안 보이는 7,500만의 참모습입니다. 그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38선에다가 장애인들과 일반인 그 활짝 웃는 그런 로고를 만들고 일반인들과 장애인들의 서로의 장벽을 넘는 일이 38선을 무너뜨리는 일이다 외치면서 한라에서 백두까지 행진을 계속했었습니다. 북측에는 그 장애인이 없다는 이유로 매번 그들도 여러 차례 그 북측 장애인들과 교류를 원했으나 북측은 장애인들이 없다는 핑계로 못 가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평창 패럴 올림픽을 맞이하니 북측의 장애인 선수단이 이렇게 오게 되다니 참 이건 꿈 같은 일이라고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 보이는 장애인의 모습이 안 보이는 7,500만의 모습임을 우리가 계속 외쳐왔고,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4월 달에 남북 정상회담을 갖고 5월 달에는 또 북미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정상회담을 갖고 이건 정말 놀라운 신의 기적이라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확실하게 남북한 장애인 걷기운동 본부가 업그레이드돼서 남한 플러스 북한 온천하 만민에 그래서 남북 천만 사랑회로 남북한 장애인 걷기운동 본부가 업그레이드 되어서 확실하게 남북이 통일이 되고 그래서 뭔가 대민족이 정말 세상에 사랑이 되고 평화가 되고 또 온 천하 만민이 온 모든 나라가 그 장애인으로 대표되는 고통하는 이들과 함께 삶의 기쁨을 나누니 그냥 세계 모든 곳곳에 남북한 장애인 걷기운동 본부가 남북 천만 사랑 마을들을 이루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우리는 여기에 진실의 소리 시민 기자단 위촉식을 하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정말 함께 삶의 기쁨을 장애인들과 함께 살고 그래서 사랑 나눔 대잔치가 그냥 온 세상 모든 곳곳에 이루어졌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세! 75억만 온천하 만민 만세! 7,500만 무가대민족 만세! 온천하 만민 만세! 7,500만 무가대민족 만세!